외신에 보도된 우리의 모습 살펴보는 밖에서 본 한국 코너입니다. 자, 국제민주연대의 강은지 팀장 이번 주에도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어제 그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이 실시간 검색어에 계속 올라간 김무성 캐리어.
네. 그렇죠. 네.
어, 그게 외신에서도 많이 받았다면서요?
네, 많이 받았고요.
예.
어, 외신에서 또 이게 그 이 내용을 소개를 하면서 그 동영상 링크를 다 걸어놔가지고, 네.
그렇겠죠. 그렇겠죠.
<laughs> 그래서 그 동영상이, 네.
그, 그 동영상을 안 보면 무슨 얘기인지 잘 몰라요. 예.
그래서 동영상을 딱 일단 보면 눈에 확 들어오죠. 무슨 내용인지.
예.
그래서 이 외신에서도 보도된 걸 보면은요. 지금 미국 온라인 매체 쿼르츠나 아니면은 인디펜, 영국의 인디펜던트지 같은 유럽 언론들에서도 다루고 또 미국판 이제 소셜미디어, 레딧이라는 소셜미디어에서도 이 동영상이 올라와서 수천 개의 댓글이 달리고 막 그랬는데요.
음. 예, 예.
어, 이 내용들을 이제 살펴보면은요, 이제 미국 온라인 매체 쿼르츠 같은 경우는 딱 요 내용을 일단 내용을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영상이 왜 한국에서 논란이 됐는지에 대해서 중년 남성의 우월의식, 특권의식, 그리고 권력 남용에 대한 그런 논쟁이 한국에 계속 있어 왔는데,
음. 예. 특권의식과 권력 남용.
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소개를 하면서 한국 네티즌들이 어떻게 댓글을 달았나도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이 그 쿼르츠에서도 그렇고 영국 인디펜던트지에서도 그렇고 공통적으로 소개하고 있는 댓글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
음흠.
지금 이 영상이 그 김무성 의원이 수행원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잘 보여준다라고 하면서 그 댓글에서 공항이라는 공적인 장소에서 저 정도라면 사적인 장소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한다는 것일까?
네. 음. 더할 것이다.
네, 이것이 한국 엘리트의 민낯이다.
예. 아, 요 댓글이 영국의 인디펜던트지에도 똑같이 소개가 됐어요?
네, 똑같이 소개가 됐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뭐 이제 이 동영상 나오면서 뭐 노룩 패스다 <laughs> 해가지고 많이 나오고 또 컬링 선수에 비교하고 막 이런 것들이 나왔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같이 소개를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쿼르츠도 그렇고 인디펜던트지도 그렇고 똑같이 이 문제에서 딱 하나의 단어를 다시 끄집어냅니다.
뭐요?
개저씨라는 단어가 한글로 나와요.
한글로?
네, 한글로 그 발음 나는 대로 읽어서 표기를 합니다.
아, 아저씨를 비하하는 개저씨라는 표현.
그렇죠. 네, 그래서 중년 남성을 표현하는 아저씨와 거기에 비하적인 표현으로 개를 합성해서 개저씨라는 표현이 있다.
예, 예.
그리고 또 이렇게 그, 어, 중년 남성들로 대표되는 이런 권력을 가진 사람이 이렇게 자기보다 지위가 낮은 사람들한테 권력 남용을 하는 모습을 일컬어서 갑질이라고 한다.
갑질도 한글을 그대로 소리 나는 대로 영어로 썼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갑질과 개저씨가 이제 외신에 그대로 보도가 됐는데요.
우리 한국말을 소리 나는 대로 쓰는 거는 대부분 안 좋은 거네요. 재벌, 개저씨, 갑질.
네. 갑질.
아, 참.
네. 그래서 굉장히 부끄러운 모습인 거죠.
네. 예.
어, 그래서 이 이제 그 갑질이라는 게 도대체 얼마큼 한국 사회에서 문제가 되느냐에 대해서 외신들은 또 그래서 그 이제 한국 언론에서 나왔던 경찰청 통계 자료를 소개를 합니다.
예.
그래서 지난해 구월 한 달 동안에만 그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은 천이백팔십구 건의 갑질 사례들이 보고되었고 이 중 구십 퍼센트가 남성에 의한 것이었다.
아하.
그리고 또 그 중에서도 사십 대와 오십 대 남성이 절반 이상이었다.
네.
하면서 이제 대표적으로 사례까지 소개를 하는데요. 뭐 예를 들면 이제 광주의 한 아파트 주차장에서 조금 조용히 말해달라는 경비원의 말에 이제 오십 대 남성이 경비원에게 담뱃불로 뺨을 지지는 뭐 이런 그런 갑질이 있었다.
아이쿠.
이런 것까지 소개를 하고 있고요.
예. 네.
어, 그리고 이제 그 더 나아가서 그러면은 이런 상황이 지금 뭐 갑질, 개저씨 이런 논란과 동시에 또, 어, 근데 문제는 김무성 의원이 이런 논란에 휘말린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라는 얘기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있었던 일이죠.
예.
그 나이지리아 학생의 피부색을 그 연탄 색깔하고 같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물의를 빚고, 네.
연탄색. 아.
그래서 나중에는 뭐 그게 이렇게 인종차별에 해당하는지 몰랐다라면서 사과를 했던 이런 거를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김무성 의원이 이제 이번 사건에 대해서 왜 그 언론들의 이제 대응을 어, 이게 왜 그렇게 이상하다고 보느냐. 나는 해명할 거 없다. 다른 할 일도 많은데 쓸데없는 데 신경 쓰지 마라. 이런 식으로 이제 반응을 했잖아요.
그랬죠. 그랬죠.
그것까지도 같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했다가 이제 나중에 문제가 되니까 어, 기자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해서 빨리 짐을 넘겨주려고 했다.
네.
이렇게 해명을 하긴 덧붙이긴 했어요.
네, 그래서 뭐 눈을 마주쳤는데 뭐 그게 안 잡혀서 그렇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긴 했지만 뭐 그렇다 하더라도 어쨌든 이 논란이 한국 사회에서 분명 그 외신에서도 지적하고 있듯이 이 갑질의 문제를 명확하게 드러내고 보여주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얼마나 분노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이다라는 게 이제 외신의 평가인 거고요.
음. 예. 예.
어, 그런 점에서 보면요, 외신이 이게 이 김무성 의원의 이 캐리어 <laughs> 논란을 보도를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보통 사람 문재인으로 이제 비교를 하고 시작을 합니다.
아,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보통 사람적 행보를 취하니까, 예.
그렇죠. 네. 그래서 그 갑질과 엘리트 특권의식으로 상징되는 어떤 한 면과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취하고 있는 보통 사람 행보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제 쭉 같이 이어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어, 로이터 통신 같은 경우에도 그 대통령의 그 보통 사람 문재인이라는 이런 행보가 한국 사람들 사이, 한국인들 사이에서 지금 히트를 치고 있다.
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걸 소개합니까?
뭐 대표적으로 이제 소개하는 모습들이 뭐 너무 그 문재인 대통령이 측근들하고 같이 보좌진들하고 같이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산책하는 모습 이런 것들.
네.
근데 어, 이 로이터 통신이나 다른 외신에서도 이야기를 하기를 이런 모습은 연출된 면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네, 예, 예.
그래서 보통 사람의 모습, 서민 친화적인 모습을 홍보하기 위해서 메시지 전달용으로 또 연출된 면이 분명히 있지만 그런데 연출되지 않은 영상들, 장면들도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라고 하면서 대표적으로 소개하는 그 장면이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이 의자에 앉을 때 경호원이 겉옷을 이렇게 벗겨서 이제 받아주려고 하는데 그걸 만류하고 제가 직접 하겠습니다라고 하면서 네.
예. 음흠. 예, 예. 제 옷은 제가 벗을게요. 뭐 이런 말. 네.
그래서 옷을 벗어서 이렇게 의자에 이제 걸쳐놓는 이런 모습들.
음.
그런 건 이제 연출되지 않은 장면인데 그런 모습들이 문재인 대통령이 서민 친화적으로 서민과 가까이 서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어, 로이터 통신에서 이야기하는 부분 중에 이 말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런 모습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보이는 모습들, 뭐 청와대 구내식당에서 뭐 삼 달러 상당의 그 식사를 같이 한다거나 식판 들고 같이 줄 선다거나 뭐 이런 모습들이 다른 곳에서라면, 다른 나라에서라면 그렇게 특별할 것이 없을지도 모른다.
음흠. 예.
그런데 한국에서는 특별하다. 그 이유는 한국이 권위주의적 통치에 지금까지 더 익숙했기 때문이다.
특히 바로 전임 박근혜 정부가 그랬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제 탄핵으로 이어진 부패 스캔들이 터지기 전에도 이제 다른, 다른 사람들과 좀 거리를 둔 그런 단절된 스타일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대중의 비난을 받았기 때문에 어, 문재인 대통령의 그 서민 행보, 보통 사람 행보가 더 큰 이제 지지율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예. 그렇죠.
네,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예.
어, 그렇지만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의 이런 지금 현재 높은 지지율, 인기는 어, 어떻게 보면 시간이 지나면 사그러들 수밖에 없는 것이다.
당연하죠. 어, 그러니까 정책을 잘 해야죠.
네, 그래서 네, 그래서 그 복지 증진이라든가 일자리 창출, 재벌 개혁, 뭐 또 남북 긴장 완화 문제 이런 그 대선 공약들이 이행에 실패한다면 그런 영-, 열광이 오래 가지 않을 것이다라는, 음, 지적도 하고 있어요.
예. 정확한 지적입니다.
네.
예.
어, 그런데 이제 또 한편으로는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행보가 좀 소탈하고 겸손하고 또 서민 친화적이고 그리고 또 모든 면에서 이렇게 서민의 생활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또 전임 박근혜 대-, 전 대통령과의 차별화 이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어, 다른 이제 한국에서 사실 모든 거의 모든 전직 대통령들이 그 말년에 부패 스캔들에도 휘말리고 또 그래서 안 좋은 평을 받고 퇴진을 했잖아요.
예. 여태까지 다 그랬죠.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다 이렇게 미움을 받았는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시작은 출발이 좋다.
음.
네, 그래서 어, 좀 이런 경향을 역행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문재인 대통령에게는 있다라는 평가도 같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퇴임 시에도 음, 어떤 비참한 말로를 맞지 않을 가능성이 일단은 보인다.
예, 남아있다. 네, 아직 열려있다는 것이고요.
아. 예.
어, 또 이런 그 보통 사람 행보에 이어서 블룸버그 통신은 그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문바마다라고 하는 네, 그런 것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문바마?
네.
문재인과 오바마를 합성한 단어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예.
네, 그래서 그 문재인 대통령의 이렇게 쿨한 태도, 그리고 또 거의 팝스타에 버금가는 인기, 이런 것을 볼 때 버락 오바마 전 대-, 미국 대통령과 비교되기도 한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이제 그 또 블룸버그 통신에서는 이 얘기를 하면서 지난 그 화요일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처음으로 이제 법정에 섰잖아요.
그랬죠.
그래서 그 두 모습을 비교해서 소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문재인 대통령이 그 노무현 전 대통령 추도식에 참여한 모습, 그래서 많은 지지자들과 둘러싸여 있는 그 모습과 그리고 어, 최순실 옆자리에 법정에 앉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모습을 아주 극단적인 대조를 보이는 그런 장면으로 소개를 하고 있고요.
네. 아주 묘하게 같은 날 오전과 오후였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그 블룸버그 통신은요, 문재인 대통령의 최근 그, 어, 주요 이제 인사들, 정부 요직들을 인선하는 과정에서도 또 인기를 탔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인사가 지금 박수를 받고 있죠.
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블룸버그 통신에서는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는 달리 과거에 친분이 전혀 없는 사람에게도 인선을 한다. 예, 문을 열어준다.
그렇죠.
이런 모습들이 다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대표적인 예로 소개하는 인선은 아무래도 이제 외교부 장관. 네, 그렇습니다.
강경화 후보자. 예.
그리고 또 이제 국가보훈처장.
예, 예.
네, 그 피우진 육군 예비역 중령이 이제 유방암 수술에 부당한 전역 조치에 맞서 싸우다가 다시 군에 복귀한 그런 이력이 있다.
그렇죠.
라는 것을 같이 소개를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거의 연예인급 인기를 누리고 있다라고 하면서 뭐 주변에서 이제 마케팅으로 이용을 한다는 부분들도 소개를 합니다.
음.
뭐 청와대 인근에 있는 한 커피숍에는요, 문재인 대통령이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의 비서실장 시절에 좋아하던 이제 커피 종류가 있었나 봐요.
예를 들어서 어떤 거죠? 예, 예, 예.
네, 그거를 이제 기반, 그 주로 해가지고 문블렌드라는 커피빈을 출시했다고 하고요.
예.
그리고 그 등산복 회사죠. 블랙야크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입어서 이제 화제가 된 등산복이 원래는 단종됐는데 재출시하기로 했다.
하하.
네.
단종됐던 걸 재출시까지.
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소개를 하고 있고요.
예. 예.
어, 뭐 이제 그런 그 블룸버그 통신이라든가 아니면은 로이터 통신이나 다 이렇게 보통 사람 문재인 그리고 문바마 이런 인기, 그 인기들이 어, 전임 대통령들과 비교해 봤을 때 첫 출발이 좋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래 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보면서도 하지만 그것이 정책 이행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사그라들 것이다 라면서 정책 이행에 대한 의지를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네. 너무나 정확한 지적이죠. 어, 그냥 상징적인 어떤 박수, 이거는 오래 갈 수 없다.
네, 그렇습니다.
정책을 잘해야만 된다.
네, 인기는 사그라들기 마련이라는 것이죠.
이거죠.
네.
자, 그리고 또 주목할 만한 보도가 있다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의 지지도 그리고 국민들의 신뢰를 계속 이어나가려면 그 대선 공약들 얼마큼 잘 이행해 나갈 것인지 끝까지 관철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것이 시험대가 될 것이다 라는 지적인 건데, 이 중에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대표적인 공약 중에 하나가 재벌 개혁이죠.
예. 예.
네, 이 재벌 개혁에 대한 문재인 대통령의 의지를 시험할 수 있는 잣대가 될 만한 그런 보고서가 하나 나왔습니다.
음. 보고서요?
네, 유엔 기업가 인권 실무그룹이라고요. 그러니까 유엔의 인권이사회에서 마련한 그 인권의 여러 가지 주제들을 다루는 특별 절차가 있는데 그중에서 기업의 인권 침해 문제에 대해서 대응하는 네, 그런 그 실무 그룹이 있어요.
음. 아, 기업과 인권 실무그룹.
네, 그 기업가 인권 실무 그룹이 지난해 오월 이십삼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한국을 공식 방문을 했었거든요.
네. 작년에, 예.
네. 그리고 그 공식 방문한 결과 보고서가 이제 이번 유월 유엔 인권이사회 때 발표가 됩니다. 네. 그래서 그, 네, 그렇습니다.
어, 일 년 걸렸네요. 보고서 나오는데. 예.
그래서 그 보고서가 지금 그 어제 일자로 웹사이트에 공개가 됐어요.
네, 네.
그래서 그 공개된 내용에서는 그래서 한국 정부의 재벌 개혁에 대한 것을 굉장히 강력하게 주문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유엔 인권, 기업가 인권 실무 그룹에서 내놓은 이 권고, 그 권고를 문재인 정부에서 얼마큼 수용하고 받아들여서 이행하느냐. 바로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문재인 정부의 재벌 개혁 의지를 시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잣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보고서의 주요 내용은 어떤 것들입니까?
네, 이번 그 실무그룹의 보고서에서는요, 어, 지금 한국의 전반적 상황을 소개하면서 재벌로 알려진 소수 대기업의 경제력이 집중되어 있다라는 걸 명확하게 지적을 하고 있고요.
음. 예.
그리고 다양한 그 인권 침해 사례들, 주장들을 소개를 하면서 우리가 잘 아는 이 대기업들의 이름이 줄줄이 보고서에 열거가 됩니다.
어디 어디요?
삼성도 나오고요, 현대도 나오고요, 롯데, 엘지, 에스케이 뭐 다 나옵니다.
음, 삼성은 아무래도 그 백혈병 뭐 이런 거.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삼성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전자 하청업체에서 발생한 메탄올 중독 문제, 그리고 이제 그 삼성전자 및 엘시디 공장에서 발생한 직업병 문제, 이것이 이제 지적이 되고 있고요.
예. 음.
그래서 이런 그, 어, 산재 문제에 대해서, 어, 삼성과 같은 우리가 이제 원청이라고 하죠. 삼성과 같은 원청이 자신들의 이제 공급업체, 협력업체에서 발생하는 인권침해 문제에 대해서 책임을 부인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유엔 기업가 인권 실무그룹은 원청의 책임이 공급업체 전반에 걸쳐서 이어진다.
네. 음.
그래서 원청이 하청업체에서 발생한 인권침해 문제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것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삼성과 엘지와 같은 대기업들이 그 사실 어떻게 보면 삼성과 엘지 같은 대기업들은 씨에스알 그 활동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업 이미지를 좋게 하기 위해서도 홍보 활동 같은 걸 많이 하는데, 그런 것이 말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인권 침해를 예방하고 그리고 인권 침해 피해자들에 대해서 적절한 구제를 제공하고 하는 노력으로 이어져야 되고, 그 노력이 이제 하청업체까지 공급망 전체에 걸쳐서 작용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유엔 기업가 인권 실무그룹의 대표적인 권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예, 예. 음.
그래서, 어, 이런 그 인권 책임을 얼마큼 인정을 하고 이행을 하느냐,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왜곡돼 있는 한국 사회의 경제 질서를 바로잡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이고, 그래서 유엔 기업가 인권 실무그룹에서는 이렇게 인권 책임을 기업들이 다 하도록 증진하는 것이 경제와 사회 모두에 그 유익이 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렇죠.
국익에 부합하는 것이다.
경, 우리, 우리 경제와 기업에게도 도움이 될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방송에서 여러 번 다룬 그 하청업체 위험의 외주화, 이 산재 문제, 직업병 문제 이런 거 원청, 대기업이 책임을 지도록 해야 한다.
네. 네.
아, 이걸 문재인 정부가 해낼 수 있을지 좀 지켜보죠.
그렇습니다.
이 유엔조차도 분명히 문제로 지적을 한 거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밖에서 본 한국 국제민주연대 강은지 팀장이었습니다.